아, 지금 한 월에 한 어느 정도 수익이 되실까요?
올해 한 오륙백 정도는 그냥 버는 것 같은데.
오륙백 정도. 근데 지금 실로님 나이대 대비해서 경력이 이렇게 많으신 분은 없죠?
제가 본 것 중은 없어요.
거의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정도면 진짜 최연소로 시작했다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열현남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정말 지금 특별한 어, 타일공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속초에서 타일 시공하고 있는 이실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한테 출연 신청 메일을 좀 보내주셨어요. 저 좀 깜짝 놀랐어요. 중학교 졸업하고 타일을 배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좀 어떤 계기로 그렇게 좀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는 형이 하루만 도와줘라 해가지고 따라갔다가 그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고등학교 때 그럼 알바로 시작한 거예요?
네, 알바 개념이었었죠, 원래.
아, 근데 사실 그것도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그게 좀 어떤 사연이 있나요?
공부하고는 좀 적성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공부에 대해서 뭐 회의감이 느끼기도 하고 거리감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따라가지 못했던 것도 있고요.
음, 부모님의 좀 반대는 없었나요? 갑자기 고등학교를 안 간다고 하면은 걱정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아, 부모님의 반대는 크게 없으셨고요. 오히려 저의 의견을 존중해 주셨어요.
그럼 지금 경력이 몇 년 됐다 그랬죠?
육 년, 육, 칠 년 된 것 같아요.
육 년 정도? 와, 베테랑이. 그럼 지금, 지금 타일 기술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요즘에 뭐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현장직 막 이런 거 타일도 많이 배우고 많이 뛰어들어요. 성인들도 힘들어 하거든요. 열일곱 살의 나이에 이걸 시작하면은 저는 와, 상상이 안 되긴 해요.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그래도?
아니, 쉽지는 않았고요. 어려워서 막 울기도 하고 막 <laughs> 타일이라는 직업이 성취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힘들지만 이면은
네, 결과물에 따른 직업 만족도가 이제 컸던 것 같아요. 그때는 타일을 직접 붙이지는 않았는데 옆에서 형이 이제 붙이는 걸 보면서 같이 이제 뭔가 하나의 현장을 마무리 짓고 나왔을 때 도파민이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게 그러면 미성년자 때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
네네.
그러면은 진짜 방금 말씀하신 게 이게 공부하거나 뭔가 그럴 때 느끼지 못했던 일로서의 성취감을 좀 빠르게 느끼다 보니까, 아, 그럼 그냥 그때부터 계속 열심히 잘 해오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공이 년생인데 경력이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되면은 지금 그 실로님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타일 실력이 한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는 아파트 안이 아니고 실외예요. 지금 아파트 복도거든요.
네.
오늘은 지금 타일 뭐 보수를 하러 왔다고 했는데 좀 어떤 작업 하는 거죠?
바닥 타일이 들뜬 건데 철거하고 다시 재시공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은 진짜 우리 중학교 졸업하고 타일 배워서 지금 또 타일 보수로 이렇게 돈을 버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열정!
자, 지금 오늘 여기가 작업 현장이에요. 오. 아, 지금 뭐가 문제인 거죠, 여기?
아, 예, 보시다시피 타일이 들떴는데요.
어, 아, 지금 타일을 보면은,
네, 보통 이제 이렇게 잘 붙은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게 솟아 올라왔고 이게 다 들떴습니다.
아니, 제가 최근에 사실 어디 또 다른 데 갔을 때 어느 이제 상업시설 가니까 타일이 막 올라와 있거나 깨져 있더라고요.
네, 그쵸, 당연히 해야죠.
이런 게 보통 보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근데?
<laughs> 바닥에서 습이 올라오거나 보통 이제 크랙 가능성이 거의 많습니다.
음,
그리고 시공 불량이거나 보통 크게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아마 크랙일 겁니다.
소리를 한번 비교해 봐 주세요. 아, 이게 쿵쿵 울리면은 타일이 뜬 거죠?
네, 이렇게 솟아 오르고.
그건 뭐죠?
이거는 청소기예요. 집진기.
청소기. 아, 그러면 지금 오늘 타일을 뭐 교체하는 건가요? 이렇게 뜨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교체해야 됩니다. 여기는 들뜨지 않았고 여기는 들떴으니까 이걸 철거하려면은 이 줄눈을 파줘서 이 타일이 파손이 안 되게끔 끊어줘야 됩니다.
네. 끊어줘야 되고.
네, 이걸 이제 철거하면 매지가 이제 얘를 깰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철거를 해줘야 돼요.
지금 그 뭐 쓰는 거예요? 아, 순서.
이거 재활용하게 되면
오씨, 야, 파워풀해, 파워풀해. 와. 오. 오. 아. 야, 와. 그럼 이게 타일 문제가 아니면은 이거 타일을 그냥 그대로 쓸 수도 있나요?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경우에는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재활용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아, 지금 그러면 오늘은 여기 이제 아파트 공용 복도인데 보통 일반 뭐 주거 공간이나 그냥 지금 살고 있는 집에도 타일이 이런 경우가 있죠?
많죠. 네.
아, 보수 일이 생각보다 많이 있나요?
네, 많습니다.
음, 사실 왜냐면 타일공 하면 우리가 타일을 붙이는 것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보수 쪽 시장도 꽤나 활성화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오늘 여기는 어떻게 일을 하러 오게 되신 건가요?
여기에 이제 타일 가게 사장님이 일을 주셨어요.
아, 그럼 지금 여기는 우리 실로님이 타일을 준비해 온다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이제 아파트에서 공사가 끝나면 자재를 좀 남겨놔요. 보수용으로.
아, 지금 그럼 여기 이 타일을 아파트에서 제공해 주시는 거고.
네, 했는데 그 이제 보수용도 거의 다 소진되면은 아껴서 이제 재활용하는 걸.
<laughs> 재활용하는 거고.
<laughs>
오, 이, 이 공구 힐티죠, 힐티. 요즘에 이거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좋은 거 아닌가요? 가격이 좀 있죠, 이게?
오십만 원이요?
아, 이건 아닌가? 오, 이건 다 그러면 실로님 거요?
네.
오.
와, 지금 <laughs> 와, 오늘 사실 저는 보수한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소프트한 뭔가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어우, 지금 입술에 <laughs> 와, 귀가 먹먹해요.
네.
어, 근데 너무 하드한데 괜찮아요?
쉬운 일에 펴, 속하죠.
이거 쉬운 편이라고요?
그쵸.
<laughs> 이게? 와. 아, 그럼 이거는 지금 시공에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시공도 시공인데 제가 봤을 때 크랙이 이렇게 가 있잖아요.
크랙이 가 있다? 그러니까 시공 문제보다도 그냥 이제 좀 몇 년, 어, 아, 밑에가.
네.
그럼 이게 크랙이 가니까 근본적으로 이 타일 밑에 이 바닥이 문제인 거죠?
그리고 얘를 이제 또 커팅을 해가지고 이만큼 또 철거를 해줘야 돼요.
네. 와. 와. 아, 근데 실로님 얼굴은 순둥순둥 해가지고 제가 좀 순해 보였는데 일할 때 쌍남자네요, 진짜. <laughs> 그러면 지금은 이런 현장 일이 좀 익숙해졌지만은 처음부터 좀 괜찮았나요?
아, 처음에는 손이 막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점심 먹을 때 막 젓가락도 떨고 막 그랬어요.
어려움이 있었... 네. <laughs> 아, 그래요? 음. 아, 이렇게 싹 까내고. 오.
네, 일장 일장 꺼내서.
와, 대단합니다. 이게 아주. 와. 약간 좀 무섭거나 그런 건 없나요, 그래도?
무섭다고요?
네.
왜, 왜요?
뭐가 약간 좀 파편이 튄다거나 뭐가.
아, 그게 조심해야죠, 항상. <laughs>
<laughs> 아니, 작업 끝나면 또 순둥, 순둥하게 돌아오고 이게 아주 귀여우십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본래, 근데 보통 마스크를 안 끼고 작업하나요?
끼면 좋은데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끼는 거 안 좋아요? 상남자예요, 상남자. 그러면은 지금 실로님은 오늘 여기 뭐 어떻게 뭐 일당을 받고 오는 건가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여기 일당 받고.
수익이 어떻게 돼요, 오늘은?
오늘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네.
오늘 정도면은 어떤 편인가요, 수익이?
괜찮은 거죠?
아, 좀 괜찮은 편인 거죠.
네네.
그러면 지금 어디 뭐 소속돼서 이렇게 일당 받는 그런 개념이 아닌 거죠?
그렇죠.
이게 말은 일당이라고 하지만 지금 솔직히 사장님인 거잖아요.
그렇게 되네요. 사장이 되는 거네.
그러면은 실로님은 지금 한 한 달에 며칠 정도 일하시는 건가요? 네.
한 이십 일 이상 하는 것 같아요.
이십 일 이상?
네.
아, 오. 아, 그럼 물을 왜 뿌려주는 거죠?
일단은 이제 바닥이 많이 말라 있잖아요. 이제 물 빨아가지고 접착제가 천천히 굳게 이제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접착제가 잘 붙기 위해서.
그리고 청소도 해야 되고 먼지가 많잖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 실로님 오늘 솔직히 소득도 좀 진짜 놀랍기도 하고 괜찮은데 지금 한 월에 한 어느 정도 수익이 되실까요?
네. 올해 한 오륙백 정도는 그냥 버는 것 같은데.
오륙백 정도?
네.
그러면 어때요? 그래도 지금 또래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소득이에요. 성인 기준으로 다 잡아도 일반 직장인 기준 연봉보다 훨씬 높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도 소득에 좀 만족을 하시나요?
예, 저는 뭐.
만족해요?
네.
그러면 처음에는 일당 한 얼마부터 시작하셨어요? 네.
저 맨 처음에 십만 원 받고 시작했어요.
아, 십만 원. 그럼 지금 오늘은 사실 여기 오십만 원 현장인데 여기서 액수가 더 높아지는 거는 보통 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견적공사 들어가면은 더 받기도 하죠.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제가 혼자서 벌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한계치는 있는 것 같아요.
한계점. 혼자서 움직이면 좀 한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실로님 어떻게 보면 지금 혼자 움직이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혼자 할 수 있는 한계 내에서만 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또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혼자 다니기 편해서요.
아, 내가 누구 데리고 다니는 것도 싫고 내가 누군가에게 좀 속해 있는 것도 싫은 거죠.
맞아요.
<laughs> 궁금한 게 진짜 현실적으로 지금 실로님 같은 그런 고등학생의 나이에 기술을 배우는 게 현실적으로 좀 가능할까요?
네.
어떨까요?
현실적으로는 주변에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없으시면 좀 어렵다고 봐요. 네.
실로님은 그래도 지인이 있었던 거죠. 아는 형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지인이 없다면은 아무래도 좀 받아주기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주변. 그쵸. 네.
현장에서 너무 어리니까.
그쵸. 왜냐면 잘 안 쓰려고 하죠. 사고 나면은 부담, 리스크가 크니까.
아, 미성년자니까.
네.
근데 지금 실로님 나이대 대비해서 경력이 이렇게 많으신 분은 없죠.
제가 본 것 중은 없어요.
거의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정도면 진짜 최연소로 시작했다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진짜.
가지고 다녀요? 네.
뭐 타일가게 사장님은 또 나이가 많아 보이세요.
아, 네.
근데 이게 또 어른들하고 소통하는데 어려움은 없나요?
어려울 때가 있는데 웬만해서는 저한테 맞춰주세요.
음, 근데 사실 이게 진짜 현장에서 좀 이렇게 일 받고 계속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려면은 인간관계가 중요하죠.
많이 중요하죠.
아, 많이 중요해요?
네.
그러면 좀 인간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을 하셨을까요?
노력이라기보다 그냥 저희는 일만 깔끔하게 해주면 <laughs> 저희는 일만 깔끔하게 해주고 사장님들은 돈만 깔끔하게 주시면은 그냥 뭐.
아, 그게 제일 중요하다. 실력으로 말하는 거죠. 근데 그 앞에 주머니가 작업할 때 차게 괜찮아 보여요.
아, 네.
그거 뭔가요? 어디서 사신 건가요?
근데 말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좋은 정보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듀라워크에서 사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앞치마.
오, 잠깐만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저는 줄자랑 칼만 꽂고 다니는데 이게 한 팔만 원이고 이게 한 삼만 원인가?
아, 얼마 정도예요?
이게 만 원?
아, 잠깐만요.
네.
아, 가격이 꽤 있네요. 그럼 사실 그 허리에도 차 보셨죠, 원래?
허리에도 찼었죠.
아, 근데 그게 더 편하죠, 지금?
지금 네, 허리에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쪼그려 앉는 경우가 많은데 허리에 차면은 이게 불편하죠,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아, 오, 이거 앞주머니 좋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열현남아 채널에 진짜 젊은 분들이 많이 나오고 계세요.
네.
공공년생 이후에 출생자분들이 지금 이제 <laughs> 많이 나오는데, 요즘 이렇게 젊은 기술자들이 좀 많이 유입이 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기존 세대에서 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많이 드셔서 은퇴하고, 사실 건설 시장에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음, 타일 쪽도 그런가요?
타일 쪽도 그렇고 대부분 외국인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요즘 품질 논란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음, 아, 건설시장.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음먹으면 일할 곳은 있다고 생각하실까요?
그럼요, 있습니다.
어,
근데 전체적으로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 부분들도 있고요.
좀 어떤 부분이 바뀌면 좋을까요?
분양가는 올라가는데 분양가가 올라간 만큼 건설 단가는 오르지가 않았거든요.
네. 아, 건설, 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약간 건설업계에 대한 약간 문제를 말씀하신 거죠?
제가 최하 하청 노동자로서 느꼈던 거는 어, 분양가가 막 몇천만 원씩 오르고 몇 억씩 올랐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작업자들한테 떨어지는 금액은 더 줄었어요.
줄었어요, 오히려. 그냥 아파트 현장 말하는 거죠.
네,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분들은 작업을 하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냥 값싼 외국인들로 그냥 다 배치가 되고, 그러면 품질은 안 나오고,
그쵸. 그쵸. 좀 힘들죠, 사실 그렇게 신경 써서 작업해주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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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품질이 좀 떨어지고 그게 소비자 불만으로 이어지고.
그쵸.
아,
<laughs> 그것도 좀 건설업계 민낯인데 돈이 많이 밀리거나 못 받는 경우가 생겨요. 네.
음, 약간 이제 건설사와 관련된 일이니까 돈 받기.
그쵸. 건설사가 이제 공사가 끝나고 부도가 나버리면.
아, 딱 맞네요, 그래도. 어.
네. 근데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가 코너를 좀 날.
확실히, 확실히 경력을 무시 못합니다. 이 몸놀림이나 이 보면 알거든요.
네.
오. 야, 이건 뭔가 자인가요, 자?
T자라고 부르는데요.
오, 뭐가 공구가 많이 쓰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고 만약에 십 대 친구들이 아, 나도 그냥 학교 안 다니고 이거 그냥 기술 배우고 싶다 이러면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 비추천이요. 웬만해서는 해볼 만한 거 다 해보고 하는 게 낫지.
음,
사실 저는 이제 쉽게 옛날 조금씩 조금씩 알바식으로 해봐가지고 적응은 돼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했다가 예를 들어서 아까도 먼지가 많이 났는데 그런 거가 안 맞을 수도 있고 모르잖아요.
음, 네네. 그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음, 그러니까 실,
그러니까 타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건설업을 해보면은 이 흐름을 대충 읽을 수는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막 학교 막 안 다닌다 하고 막 바로 막 그러지 말고 만약에 관심 있으면 그냥 알바 같은 걸 한번 해본다던가 일단 한번 좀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네, 네, 네.
그냥 그런 거 없이 무턱대고 막 내 인생을 여기에 다 바치겠어, 이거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어, 좀 위험하죠.
아, 위험하고. 음.
근데 직장을 다니시다가도 막 찾아와서 아, 직장이 적성이 안 맞아서 배워보고 싶다 하는데 이게 또 그럼 적성이 맞을 거란 보장이 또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직장이 주는 안정감이랑 소속감이 또 있는 건데 이게 나와서 하면은 자기가 하는 만큼 벌어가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다 져야 되기 때문에.
음. 성향이 또 맞는 것도 필요하죠.
그쵸. 혼자서 감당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음, 그럼 어떤, 어떤 사람이 좀 이 일을 했을 때 진짜 잘 맞을까요?
좀 꼼꼼한 사람이 좀 타일하면 좋죠, 아무래도.
꼼꼼한 사람. 어.
네.
야, 마지막 타일. 자, 이렇게 지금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 복도 타일 하자 보수 모든 타일을 다 교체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여기 타일이 붕 떠 있었는데 아래에서 보시면 평탄화가 됐습니다. 교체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이렇게 작업이 타일 다 붙였고 정리하고 있고, 사실 아까 말씀해 주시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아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시작을 이제 하셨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이걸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아는 사람이 있어도 사실 중학교 졸업하고 이 일을 한다는 생각을 보통 못 하거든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서 인맥 없으면 못하니 그런 말보다는 인맥 있어도 중학교 졸업하고 이 타일 현장으로 와서 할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laughs> 봤을 때는. 맞잖아요. 아, 인맥이 있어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 실로님을 진심으로 응원해 줬으면 좋겠고 멋지게 바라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촬영해보셨는데, 촬영해보셨는데 좀 소감 어떠신지?
너무 재밌었고요. 그렇게 크게 큰 이야기는 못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 건설 시장이 좀 더 발전되고 유익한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사실 요즘에 <laughs> 블루칼라 입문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진짜 지금 실로님처럼 공부가 적성에 안 맞아서 이렇게 다른 길을 택하려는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께 그래도 먼저 이렇게 경험한 사람으로서 힘이 되는 한 말씀 해주신다면?
힘이 들고 어렵고 몸도 많이 아픈데요. 하다 보면은 이제 뭔가 하나를 만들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성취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밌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타일공으로서의 목표가 좀 궁금해요.
원칙대로 타일 잘 붙이고 하자 안 나게, 그리고 목표라기보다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걸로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하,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우리 중학교 졸업하고 진짜 미성년자의 나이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타일공으로서 열심히 해왔고, 오늘 작업하는 거 보니까 정말 이 세월의 경험과 연륜이 진짜 느껴졌어요. 너무 대단하시고 앞으로도 진짜 건강하게 묵묵하게 타일공으로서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열현남아 채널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열정?